곧 카드값 나가요. 다가올 일정 알려줄게요. 통장에 있는 내 돈 모두 찾고 더 많은 이자를 받게 알려드려요. 인터넷 전문은행 앱에 접속할 때마다 보이는 팝업인데요. 이를 누르는 순간 마이데이터 서비스 신청 화면이나 마케팅 수신 동의 및 오픈뱅킹 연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소비자들을 은밀히 유도하는 다크패턴에 속하지만 정부의 전자상거래법 개정안에서 빠져있어 규제 사각지대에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크패턴이란 인터넷 사이트나 앱에서 소비자를 교묘히 속여 서비스에 가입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업체가 사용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 이를 통해 이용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서비스에 가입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소비자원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팔 년 백이십팔 건이었던 다크패턴 관련 소비자 상담은 지난해 이백오십팔 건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권에선 빠르게 몸집을 키워가고 있는 인터넷은행이 악용하고 있는 다크패턴을 규제해야 한다고 파악하고 있는데요. 은행권 제도 개선 티에프에서도 지적받은 바 있습니다. 아울러 인뱅들이 대출 중개 서비스에 이어 예금 추천 서비스까지 운영할 예정인 만큼 공정한 알고리즘을 갖출 수 있도록 규제를 만들어야 한다는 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보현입니다.